K-법 scale-up 파트너 밥입니다. 자, 엔젤 투자 구독하시고요. 백억 같이 버시죠. 아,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좀 소개드리겠습니다. 예. 어, 돈이 되는 정보를 위해 이 유튜브 편집이나 어, 또 재미적인 측면에서 조금 부족해도 돈이 되는 정보를 위해서 매일 업로드하자, 이게 취지인데요. 그래서 일 번, 편집이 좀 딸려도 가성비 좋은 채널이 되자. 그래서 사족이 많이 달린 그, 그런 내용들도 좀 다 어, 이렇게 잘라내고 어, 가성비 좋은, 뭐 이렇게 우리 채널에서 가성비 좋다는 건 돈 되는 그런 거죠. 두 번째는 꾸준히 소통 가능한 채널. 예. 그 아무래도 이 K-법이라는 어, 멤버십, 창업 투자 멤버십 저희가 비즈니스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투자와 사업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. 예, 그런 분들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얼마나 자주 소통하고 많은 걸 오픈해서 소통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냥 투자해 놓고 어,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과정들에서 이렇게 중개를 해주는 거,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. 그래야 서로 덜 불안해요. 그래서 스타트업 대표님들한테도 그런 부분을 어필을 합니다. 소식을 자주 전해주시고, 그럼 이제 그거 편집해서 또 제가 전해드리고 직접 전해주시기도 하고. 세 번째는 엔젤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의 채널. 창업가를 위해서도 그리고 투자자를 위해서도 엔젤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의 채널이 되고자 하고요. 어, 지금은 K-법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드리는 내용이 훨씬 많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이 단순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조금 이렇게 파트 파트를 나눠서 어, 보여드리자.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파트 파트가 하나씩 이해되고 그럼 전체가 이렇게 합쳐졌을 때 전체에 대한 이해도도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. 그래서 저희 이제 주주님 중에 한 분이 어, 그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파트 파트를 나눠서 이제 소개를 드렸고요. 이걸 하면서 이제 저도 저희 비즈니스에 대해서 정리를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현재는 K-법에 대한 어, 저희 사업에 대한 소개를 드리지만 앞으로 이제 투자, 엔젤 투자로 시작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이제 투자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 엔젤 투자를 하지만 엔젤 투자를 하다가 보면 그 엔젤 투자가 미술품 투자로 이어지고요. 엔젤 투자가 부동산 투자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다만 다이렉트하게 저희가 미술품이나 부동산을 절대 하진 않아요.
그 엔젤 투자를 거치면서 어, 미술품이나 부동, 부동산 투자까지 넘어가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원칙입니다. 엔젤 투자라는 거는 결국 사람에 투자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결국 사람이 있어야 어, 우리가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다. 예. 저희 어떤 투자처 대상만 보고 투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런 얘기 하죠. 아이템 그리고 시스템 얘기를 하는데, 저희 엔젤 투자할 때 저희가 어, 지키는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아이템을 보고 투자하지 않고 시스템을 보고 투자한다 입니다. 아이템은 어, 바뀔 수도 있고요. 그래서 pivoting이라는 것도 얘기하잖아요. 근데 시스템이라는 거는 그 아이템을 현실화할 수 있는 역량이에요. 그래서 어, 시스템이 좋은 조직에 투자하면 어, 그 조직이 설령 조금 부족한 아이템을 지금 잡았더라도 피벗을 통해서 더 좋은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는 아이템에 투자하지 않고 시스템에 투자한다. 시스템에 투자한다는 말은 다시 무슨 말이냐면 사람에 투자한다는 말이고요. 그 조직을 어, 조직의 중심인 그 리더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저희가 읽어내고, 그리고 옆에다가 이제 좋은 패턴을 붙여서 어, 시스템을 완성을 하는 거죠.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엔젤 투자. 예. 아, 감사합니다. 밥이었습니다.